안녕하세요, 파노입니다. 잠을 잘 못 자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몸은 피곤한데 막상 자려고 누우면 온갖 생각이 떠올라서 쉽게 잠을 이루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한 명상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잠자리 명상입니다. 잠자리 명상은 굳이 시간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이름처럼 잠자기 전에 하면 됩니다. 전문가들이 숙면을 위해 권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잠들기 전에 감각을 자극하는 활동을 줄이라는 것입니다. 텔레비전이나 스마트폰을 멀리하라는 것이지요. 자극은 감각을 깨어나게 하기 때문에 자기 전에 한동안 멍 때리는 시간을 갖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멍 때릴 시간조차 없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잠자리 명상은 짧은 시간에 멍 때리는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잠자리 명상은 어렵지 않습니다. 잠자리에 누워서 몸의 긴장을 풀어주고 편안하게 숨을 쉬기만 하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잠자리 명상을 하는 방법을 설명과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법을 충분히 익히신 분들은 잠자리 명상 실전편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먼저 잠자리 명상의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침대나 바닥에 등을 대고 누워주세요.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팔은 아래로 길게 뻗어 편안하게 내려놓습니다. 팔은 몸에서 30도 정도 떨어지게 하고 손바닥은 하늘로 향하게 합니다. 하지만 몸이 많이 굳으신 분들은 이런 자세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이 자세를 취하기 어렵다면 자신이 편안한 자세를 취하시면 됩니다. 옆으로 돌아 누워서 다리를 쿠션에 얹거나 쿠션을 껴안고 하셔도 됩니다. 이불을 덮고 하셔도 되고요. 다음으로는 숨 쉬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잠자리 명상은 숨을 도구로 숙면에 들도록 하기 때문에 편안한 숨을 쉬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먼저 숨이 들어오는 것을 지켜봅니다. 대부분 들어오는 숨이 얕으실 겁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숨이 들어오고 난 뒤 내뱉을 때 길고 편안하게 충분히 내쉽니다.
충분히 내쉰다고 해서 숨을 끝까지 내쉬려고 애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대략 숨의 70 내지 80%만 내쉬면 됩니다. 숨을 너무 많이 내쉬려고 하면 가슴이 경직됩니다. 숨을 내쉰 뒤에는 잠깐 멈춰서 몸을 지켜보면 숨을 들이쉬기 위해 배나 옆구리에 작은 움직임이 느껴집니다. 그때 그 리듬을 타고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들이마시는 숨도 너무 많이 마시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마실 때도 너무 많이 마시려고 하면 가슴이 경직됩니다. 다시 한번 숨을 길고 편안하게 내쉬고 잠깐 몸을 지켜봅니다. 이어 아랫배가 옆구리, 가슴이 움직이려고 하면 그 리듬을 타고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가슴에 답답한 느낌이 들면 너무 많이 마시려고 애써서 그렇습니다. 숨을 충분히 들이마신 뒤에는 다시 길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몸의 리듬을 따라 편안하고 충분하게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제는 몸의 긴장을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숨을 도구로 쓰면 긴장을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먼저 들어오는 숨을 지켜본 뒤 편안하고 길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충분히 들이마시고 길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한 번 더 숨을 충분히 들이마신 다음 길고 편안하게 내쉬어줍니다. 이제 얼굴에 환한 미소를 지은 채 숨을 쉬어봅니다. 얼굴 근육을 이완시키는 좋은 방법이 미소를 짓는 겁니다. 미소는 우리 몸의 에너지도 좋게 만들어줍니다. 미소를 지을 때 도움이 되는 상상을 하시면 더 좋습니다. 아기의 환한 미소나 예쁜 꽃, 아침 햇살 등 생각만 해도 저절로 자신을 미소 짓게 만드는 대상을 떠올리면 됩니다.
자, 이제 숨과 함께 온몸의 긴장을 풀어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얼굴에 환한 미소를 지어줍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신 뒤 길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목과 어깨에 힘을 빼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목과 어깨에 힘을 빼줍니다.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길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목과 어깨에 힘을 빼줍니다. 이번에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쉴 때 가슴에 힘을 빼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가슴에 힘을 빼줍니다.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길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가슴에 힘을 빼줍니다. 이번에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쉴 때 등에 힘을 빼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등에 힘을 빼줍니다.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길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등에 힘을 빼줍니다. 이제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허리와 골반에 힘을 빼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허리와 골반에 힘을 빼줍니다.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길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허리와 골반에 힘을 빼줍니다.
이번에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두 다리에 힘을 빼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두 다리에 힘을 빼줍니다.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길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두 다리에 힘을 빼줍니다. 이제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온몸에 힘을 빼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온몸에 힘을 빼줍니다. 한 번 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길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온몸에 힘을 빼줍니다. 이제 들이마시는 숨은 저절로 들어오게 두시고 내쉬는 숨을 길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숨을 억지로 마시려고 하지 마시고 저절로 들어오게 그냥 두고 내쉬는 숨만 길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들어오는 숨이 거칠어질 수 있지만 신경 쓰지 마세요. 조금 지나면 숨이 편안해집니다. 들어오는 숨은 그대로 지켜보시고 내쉬는 숨만 길고 편안하게 내쉽니다. 숨을 내쉴 때 잡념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한번 잡념에 끌려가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떠오릅니다. 이때 생각에 끌려가지 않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을 쓰면 몸에 에너지도 쌓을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숨을 내쉴 때 꼬리뼈 부위를 바라봅니다. 정확하게는 꼬리뼈보다 조금 위쪽에 있는 넓고 평평한 뼈, 성골이라고 불리는 부위를 바라보는 겁니다.
들어오는 숨은 그대로 두고 숨을 내쉴 때는 마음의 눈으로 성골이나 꼬리뼈 부위를 바라봅니다. 그 부위를 그냥 떠올리기만 해도 됩니다. 성골이나 꼬리뼈라고 마음속으로 생각만 해도 괜찮습니다. 마음속으로 꼬리뼈 부위를 바라보는 게 쉽지 않으신 분은 숨을 내쉴 때 자신이 좋아하는 글귀를 떠올려도 됩니다. 숨을 길고 편안하게 내쉬면서 나무아미타불이라고 하거나 참 예수님 등과 같은 구절을 마음속으로 해도 좋습니다. 다시 한번 편안한 마음으로 숨을 내쉬면서 마음의 눈으로 꼬리뼈 부위를 바라보거나 좋아하는 구절을 마음속으로 말씀해 보시면 됩니다. 한 번 더 들어오는 숨은 그냥 지켜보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숨을 내쉬면서 마음의 눈으로 꼬리뼈 부위를 바라봅니다. 숨을 내쉴 때 좋아하는 구절을 마음속으로 말씀하셔도 됩니다. 들어오는 숨은 그냥 지켜보시고 숨을 편안하고 길게 내쉬면서 꼬리뼈 부위를 바라보거나 자신이 좋아하는 구절을 마음속으로 말씀하세요. 지금부터 30번 이상 숨을 마시고 길게 내쉬는 것을 편안한 마음으로 해보십니다.